네, 안녕하십니까, 서리나무입니다. 어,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어, 제가 최근에 짐벌을 하나 구매를 새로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마 제목에서 보셨을 거예요. 위빌 쓰리를 제가 새로 사서 어, 사용을 지금 해보고 있는데, 어, 원래 제가 위빌 S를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위빌 S 사용하면서 그다지 뭐 크게 문제될 거, 그러니까 뭐 딱히 뭐 문제가 될 거 같은 그런 건 없었는데, 이제 쓰다 보니까 이제 좀 낡고 고장이 나가지고 어, 마침 새로 짐벌을 사야겠다 싶어서 위빌 S 때 꽤 만족을 했었거든요. 이제 위빌 S 가격이 엄청 싸죠. 거의 중고가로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밖에 안 하니까 그런 가격에 그 정도 성능을 뽑아내 준다는 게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잘 쓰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좀 고민을 했어요. 제가 원래는 로닌을 계속 썼었거든요. 거의 로닌 시리즈는 막 그 엄청 비싼 그 로닌 투 그거 빼고는 다 써봤거든요. 근데 어, 로닌을 사기엔 지금 보니까 환율도 <laughs> 환율이어가지고 가격이 미쳤더라고요. 그래서 알에스 쓰리 그냥 콤보도 아니고 이제 그냥 단품이 팔십만 원인가 칠십만 원인가 <laughs> 해가지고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어, 위빌 했을 때 괜찮은 경험을 했었으니까 위빌 쓰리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어, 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요. 몇 가지 좀 단점들이 좀 보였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이 친구의 첫 번째 단점. 개별, 그러니까 모드가 개별 프리셋 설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이제 항상 촬영 현장 다니다 보면 이제 그런 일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내가 pan follow 모드로 찍다가도 피오브이 모드로 좀 빠르게 빠르게 돌려서 어, 찍어야 할 때, 그러니까 찍고 싶을 때 뭐 아무렇게나 뭐 표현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이 친구가 어, 생각보다 이게 이 dead band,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짐벌을 돌, 들고 이렇게 돌릴 때 있잖아요. 요게 생각보다 좀 기본 설정이 좀 빨라요, 스피드가. 그러니까 로닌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이걸 아마 뭐 평활도라고 했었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짐벌을 잡, 잡고 이렇게 천천히 돌릴 때, 이렇게 천천히 돌릴 때 이제 보통 어 제가 계속 사용했던 짐벌들은 어떻게 됐냐면, 그러니까 숫자로 일부터 십까지 이제 속도의 가속도를 제가 보여드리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이제 속도가 조절이 됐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기본 설정이 돼 있는 게 약간 요렇게 되더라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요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출발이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스피드가 기본적으로 이 친구가 어, 팬이, 팬 속도가 이제 오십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팬 속도 오십으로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럼 조금만 빠르게 돌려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너무 갑자기 급출발을 해요, 얘가. 그러니까 이 화면이 급출발을 한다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자료 화면 나갈 거예요. 어.
자, 보이시나요? 급출발한다는 느낌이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자, 제가 제대로 찍어볼게요. 자, 지금 보-, 보면은 조금 제가 얼마 안 돌리고 있어요. 진짜 얼마 안 돌리고 있는데 획획 돌아요, 진짜로. 이걸 dead band 설정을 한다고 해서, 자, dead band 지금 낮춰볼게요. 눌러서 메뉴 들어가서 dead band, 지금 dead band 이십으로 돼 있거든요. 자, 이십으로 돌리면은 제가 지금 핸들을 엄청나게 돌리고 있거든요. 막 이, 이 좌우로 엄청 돌리고 있는데 dead band 이십이면은 이렇게 막 돌려도 거의 잘 안 따라와요. 자, 근데 보세요. 이게 결국 dead band를 줘도 똑같은 게 뭐냐면 결국 따라오는 거는 결국 따라오는 건 급출발할 수밖에 없어요. 보세요. 급출발. 또 급출발. 요게 어느 때 발생했던 제 현상이었냐면 로닌 M, 로닌 엠엑스, 그러니까 구형 짐벌들, 로닌의 구형 짐벌들에서 이 문제가 어, 발생이 됐었어요. 그래서 요걸 따로 이제 어, 설정을 해가지고 조금 없앨 수 있는 그런 거는 좀 있었는데, 문제는 이 친구도 없앨 수는 있거든요. 그 현상을 출발할 때 조금만 빨리 하면 이제 따다다다다다다 너무 빨리 확 돌아가는 그런 현상을 이제 없앨 수는 있는데 좀 팬 속도를 좀 낮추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처음에 따라오는 속도가 좀 느리거든요. 근데 팬 속도를 낮추게 되잖아요. 제가 아까 개별 프리셋 설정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내가 pan follow에서 천천히, 정말 천천히 돌리고 싶어서 팬 속도를 낮췄어. 그리고 나서 피오브이 모드 바꾸잖아요. 그러면 얘가 아마 이것도 자료화면 나갈 거예요. 거의 쓰지도 못할 정도로 너무 느려져요, 피오브이가. Pan follow에서 이렇게 스피드를 줄여버리면 아까 자료화면에서도 아마 보시겠지만 피오브이에서 너무 느려져요. 제가 지금 피오브이로 바꿔볼게요. 지금 피오브이로 바꿨어요. 자, 보세요. 제가 롤축 돌려볼게요. 지금 완전 구십 도로 꺾었어요, 거의. 천천히 돌고 있는 거 보이세요, 지금? 화면? 지금 가만히 있거든요. 지금, 지금 계속 이 속도로 도는 거예요. 이런 피오브이를 쓸 수 있겠냐고. 이게 말이 되는 속도냐고요, 이게. 누가 피오브이를 이렇게 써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지금 핸들 꺾은 상태로 지금 그대로 들고 있어요. 제가 거울 가서 보여드릴까요? 지금 보일라나 모르겠네. 지금 이 상태로 그냥 계속 있는 거예요, 아까부터. 지금도 계속 돌고 있어요. 계속 돌고 있어, 지금도. 자, 이러고서 다시 원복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 또 돌고 있어. 이 속도로 피오브이를 어떻게 찍냐고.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요, 이게. 화면 보신 것처럼 너무 심각하게 느려져가지고 쓸 수가 아예 없는 상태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피오브이 돌리면 이렇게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바로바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팬은 가만, 그러니까 팬 롤축은 가만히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롤축 가만히 있어요. 한참 있다 돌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개별 설정이 좀 돼서 피오브이에서는 좀 빠르게, 그리고 pan follow에서는 좀 느리게 이 설정이 돼야 되는데, 로닌은 돼요. 로닌은 모드를 세 개를 설정해서 그 모드별로 이제 음, 개별 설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모드 원은 뭐 어떻게, 모드 투는 어떻게, 모드 쓰리는 어떻게 이게 되는데 이 친구는 그게 안 된다. 그래서 프리셋 설정이 안 돼가지고 pan follow 모드로 천천히 하다가도 피오브이로 빠르게 전환이 안 된다. 어, 그게 좀 저한테는 좀 치명적인 단점인 것 같아요. 물론 이거는 컨트롤을 정말 잘하시는 짐벌의 신 분께서는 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봅니다. 하지만 어, 사실 요 개별 프리셋 지, 기능을 지원하고 지원 안 하고는 좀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좀, 어, 지원을 좀 해줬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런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위빌 쓰리를 다른 걸로, 그러니까 로닌으로 바꿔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에요 지금. 어. 어, 두 번째로는 뭐 이건 이제 여러 유튜브에서도 좀 다뤄드렸던 내용들인데, 이 근데 물론 여기까지 지금 보셨, 영상을 보셨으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가격이 싸잖아. 어, 가격이 저렴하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어, 뭐 그렇게 말하면 뭐 제가 할 말은 없습니다. 어, 가격이 저렴하니까. 어, 두 번째 단점은 새 소재입니다. 소재. 이게, 아, 위빌에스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위빌에스는 진짜 잡았을 때, 아, 좀 실, 진짜 충격이었어요. 위빌에스 잡았을 때 좀 이렇게 그 플라스틱 유격이 있어가지고 찌걱찌걱 소리 나는 거 혹시 위빌에스 쓰시는 분들, 어, 좀 이렇게 공감하시는 내용 있으신가요? 이게 위빌에스 이게 꽉 잡잖아요. 그럼 막 찌걱찌걱 소리 나, 찌걱찌걱. 그 유-, 플라스틱 유격이 있어가지고 찌걱찌걱. 이 친구는 그건 없어요. 찌걱거리진 않아요, 플라스틱이. 이것도 나름 견고하게 이제 잘 만들어졌다라는 느낌은 있는데, 이 소재가 어, 처음에 저는 요게 좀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요게 그래도, 어, 금속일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알루미늄 같은 재질, 그러니까 마그네슘은 아니더라도 알루미늄 같은 재질일 줄 알았는데, 어, 그게 아니라 완전히 이제 소리 들려드릴까요? 완전 플라스틱. 그 우리 왜 그 저렴한 차들, 자동차들 저렴한 거 보면은 내장재 전부 다 이제 그걸로 돼 있잖아요. 플라스틱으로 돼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조금만 이렇게 긁어도 역시 보이실려나 모르겠네요. 초점 좀 잡아줘. 그래. 여기 혹시 모르겠어요. 지금 기스가 지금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여기에 조금만, 조금만 긁어도 기스가 나요. 하, 소재가 좀 많이 아쉽다. 그래서 그게 좀 두 번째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여기 보시면 버티컬 틸트 요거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요거 요거 요걸 조절할 수 있는데, 조절할 수 있는 거까지 뭐 당연히 조절할 수 있어야 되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위빌에스 때도 요랬거든요. 사실 위빌에스 때 요거 때문에 좀 많이 불편했던 게 뭐냐면 이게 유격이 있어요. 들리세요 혹시 소리?
아니 이게 유격이 조금, 조금이면 몰라. 근데 너무 유격이 좀 큰 것 같아요. 소리 들려요? 유격이 이 정도나 있어요. 지금 이 정도. 유격이 지금 이 정도나 있어요. 이 유격이 왜가, 왜 문제가 되냐면 이게 가끔씩 조일 때 이 유격이 있으면은 이게 그러니까 정자세로 딱 이렇게 정자세로 딱 조여져야 되는데 이게 가끔씩 정자세가 아니라 이렇게 비, 비틀려서 이 나사가 조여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위빌 때 겪은 문제예요. 지금은 안 나타나는데 아마 쓰다 보면 또 이게 안에 부품이 유격이 생기고 하다 보면 또 이거 발생될 문제, 문제일 것 같은데 쓰다 보면 이게, 이게 완전히 딱 잠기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비틀려서 잠길 때가 있어요. 그랬을 때 제대로 안 잠기니까 그 상태에서 카메라 얹, 얹잖아요. 그러면은 따다닥 따다닥 하고 내려와요. 사용하다가 만약에 따다닥 내려오게 되면은 짐벌이 이제 그때 주체를 못해요. 뽀뽀뽀뽀 막 떨리고. 그것도 위빌 때 좀 불편했던 내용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여전히 유격이 굉장히 크다. 어. 알에스투도 요렇게 제가 알에스투도 써봤는데 알에스투도 요런 형식으로 돼 있긴 해요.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알에스투도 이 정도까지 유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유격이 커요. 이거 쓰면 쓸수록 더 벌어질 거 아니에요. 금속이 찌그러지고 페인팅 벗겨지고 그럴 거니까. 아, 이건 또 좀 많이 아쉽다. 어. 결국에는 위빌에스와 시간이 지나면 위빌에스와 동일한 문제를 겪게 될 게 뻔하다라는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이거는 뭐 사실 단점이라고 보기도 좀 뭐하긴 한데 저한테는 좀 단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위빌에스 때랑 똑같아요. 이 잠그는 여기 보시면 여기 요 팬축 밸런스 잠그는 곳이 있거든요. 요거 요거 보시면은 이 위, 위빌에스는 이제 여기를 움직여서 여기를 움직여서 이제 팬축 밸런스를 조절을 하잖아요. 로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니에요. 이런 형식이 아니라 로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요 arm 자체를 이제 조절을 해가지고 여기 있는 요 롤축 arm 자체를 이제 움직여가지고 어 보정을 하는데, 이 친구는 이제 여기 위에 있는 걸로 갖다가 이제 이거를 펜, 이 롤축을 밸런스를 맞춘단 말이에요. 이게 이 레버가 은근히 짜증나요. 이 레버가 너무 밑에 있어가지고 카메라 여기다가 얹잖아요. 그러면은 이 밑에서 한번 찾아야 돼요. 이게 내가 익숙하지 않거나 그러면은 이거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아마 자료화면 나갈 수도 있는데, 자, 이게 지금 무슨 소리냐면, 자, 지금 이쪽 제가 지금 틸트 밸런스를 지금 맞춰, 맞춰놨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죠. 틸트 밸런스, 이거 틸트 이거 고정 축 고정시키는 거. 그리고 이제 이 롤축을 고정시킬 걸 찾아야 되는데 이게 아래를 안 보면 이게 잘, 이게 잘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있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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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있단 말이에요. 이 플레이트 아래에. 그래서 이거를 위에서 보면은 이게, 아, 이게 아무래도 적응이 안 돼요. 계속 더듬거리면서 찾아야 돼. 이게 또 그냥 확 갖다 만지면은 얘가 이제 이렇게 잘못해서 이제 이쪽으로 싹 쏠려가지고 밸런스가 망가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요즘 한 손으로 하기 힘든데 이거를 갖다가 두 손으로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움직이면서 조금 조금씩 더듬으면서 여기 아래를 막 이렇게 더듬으면서 이거를 오케이 오케이 찾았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흔들리지 않게 또 잘 해줘가지고 또 이렇게 해, 또 해줘야 돼. 이게 좀 불편하다는 거예요. 이 카메라를 이렇게 얹고 나면은 여기에 손이 잘 안 가요. 이게 밑으로 이렇게 완전 빼서 요걸 이렇게 잠가야 돼요. 이렇게. 이게 상당히 좀 저한테는 불편합니다. 요것도 좀 소소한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단점이 아니라면 아닐 수도 있죠. 이거 적응하면 아마 될 문제긴 한데 위빌 S 때부터 계속 저는 계속 쓰고 있는데 이건 계속 적응이 안 되네요. 네, 불편해요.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단점. 아, 요건 사실 아까 세 번째인가? 그때, 아, 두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 아마 단점이랑 아마 똑같을 수도 있는데, 이게 소재가 제가 좀 이게 좀 싼 티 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저렴해 보인다. 다 플라스틱이고 물론 그래서 가벼운 것도 있지만 아무튼 이 소재가 좀 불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이게 보면은 조이스틱 있죠, 요거. 요 조이스틱. 이 조이스틱이 너무 <laughs> 이게 이게 너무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쫄깃한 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뭔가 조금만 조절을 하면서, 그러니까 좀 얘가 좀 텐션이 있어야 이게 좀 이렇게 조절할 때 텐션이 있어야 좀 이렇게 조절이 좀 잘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짐벌 가만히 들고 쓰지 않잖아요. 움직이면서 이 조이스틱을 움직일 건데 움직이면서 하다 보면 이게 손, 손에, 손아귀 힘이, 손가락 힘이 계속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럼 이게 좀 텐션이 있어야 좀 어느 정도 얘가 힘을 가지고 있어야 내가 움직이면서 조금씩 움직여도 좀 텐션이 있으니까 잡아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너무 텐션이 너무 없어요. 너무 낭창낭창거려. 그 움직이면서 쓰면은 결국 이게 너무 낭창낭창하니까 텐션이 없으니까 자꾸 이게 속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 이게 이거 정말 이것도 좀 많이 불편해요. 왜 이렇게 텐션이 없는 걸로 놨을까? 근데 모든 버튼들이 다 그래요. 모든 버튼들이 텐션이 없어. 너무 다 그냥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이렇게 힘이 없어. 버튼들이 다. 유일하게 힘이 있는 버튼 요거 전원 버튼은 힘이 있어요. <laughs> 전원 버튼하고 메뉴 버튼. 어, 이거는 힘이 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그냥 많은 분들이 이제 지적하시는 어, 디자인. 아, 디자인? 디자인만 보면 좀 약간 한숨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도대체 이거 밑둥을 왜 만든 거예요, 이거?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이거 밑둥 왜 만들었는지. 아니 어차피 여기 삼각대 안 다실 분이 있어요? 이게 뭐 위빌에스처럼, 위빌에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삼각대를 여기 달았다가 여기 달았다가 여기 달았다가 여기 달았다가 이제 하면서 가끔씩 이렇게 놔야 될 때가 있겠죠. 근데 이 친구는 뭐예요? 이 친구는 여기 따로 안 나와 있잖아요. 이 친구는 위빌에스처나 위빌에스나 이제 뭐 그런 것처럼 여기에 따로 삼각대 설치할 일도 없고 그냥 여기에다가 삼각대 설치하면 끝인데 이거 대체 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유튜브 보니까 뭐 이거 잠깐 여기 밑, 밑둥가리 요거 있죠. 요거 그냥 요거 살, 살짝 이렇게 내려놓을, 내려, 내려놓는 용도? 임시로 내려놓는 용도로는 이제 괜찮다라고 이제 많이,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이걸 믿고 그냥 내려놓으실 감독님들이 몇 분이나 계세요? 솔직히 말해서 불안해요. 이거 이거 뒤에 손목 받침대도 없잖아요. 그럼 이거 진짜로 뒤나 앞으로 넘어가기 너무 십상이에요. 제가 이거 실제로 달아놓고 살짝만 건드려 봤거든요. 쏠려요 다. 진짜 쏠려요. 다 쏠려. 어. 진짜 가벼운 바디에다가 가벼운 렌즈 끼는 거 아니면은 다 앞뒤로 쏠릴 수밖에 없어요. 무게의 중심이. 그러면은 이 상태로 잠깐 뒀다가 넘어지기라도 해봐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음이 아, 아프잖아요. 그죠? 이 상태로 놓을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이 밑둥아리 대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돼요. 왜? 굳이? 차라리 그냥 어, 정통적인 방식으로 여기 그냥 나사를 박고 이렇게 해서 만들지 왜 굳이 이렇게 만들었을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좀 많이 흉해요. 이 아래에 이렇게 뭔가 있는 게. 어, 그래서 요것도 또 단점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 요거, 저는 이거 sling 그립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저 그냥 펜바라 불러요. 야, 너무 펜바같이 생겼잖아. 이 누가 봐도 이거 <laughs> 삼각대 펜바 그냥 붙인 거잖아요. 삼각대 펜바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냥 여기다가 갖다 붙인 거 같잖아. 아, 이것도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면, 이게 보면은 어, 제가 조립을 좀 해볼게요. 이게 써보니까 실용적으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이, 이렇게 잡았을 때 이 무게중심이, 제가 이거 위빌 쓰리 그 공식 소개 페이지를 봤을 때는 이게 뭐 되게 인체공학적으로 되게 뭐 되게 뭐라 그럴까, 무게중심이 되게 잘 어, 실현이 됐다라고 이제 말씀, 말을 이렇게 해놓, 써놨더라고요. 실제로 써보니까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실제로 여기에 있었을 때도 나쁘지 않았는데, 그 중간에 위빌에스나 위빌 투는 중간에 있죠. 중간에 있을 때도 나쁘진 않았는데 끝에 있으니까 뭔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좀 무게중심이. 이거 근데 많은 분들이 공감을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여기 sling 그립 요 그립에 있는 요 핸들 있죠. 핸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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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재가 저 이거 고무인 줄 알았거든요. 당연히 고무 아니면 약간 어 약간 뭐랄까 가죽 같은 그러니까 그런 소재일 줄 알았는데 이 스펀지예요. 스펀지. 그 약간 단단한 스펀지 있죠. 그런 느낌의 재질이에요. 왜 굳이 스펀지를 왜 달았을까? 이게 어 약간 그 미끄러지진 않거든요. 이게 실제로 잡았을 때 막 엄청 잘 미끄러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건 스펀지란 말이에요. 이게 미끄러져요. 어찌됐든 간에. 이거 지금 생각, 제가 생각보다 꽉 잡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도 미끄러져요. 이렇게.
잡았을 때 안 미끄러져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얘처럼 여기 그립 핸들처럼 이렇게 안 미끄러져야 된다고. 근데 얘는 미끄러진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물이나 유분기 같은 거 이제 좀 많이 쌓이고 하다 보면 이거 잘못하면은 미끄러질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그래서 왜 굳이 스펀지로 만들었을까 좀 의문이에요. 그냥 고무를 덧대면 안 됐나? 이것도 뭐 원가 절약인가요? 어, 뭐 그렇, 그렇다면 뭐 할 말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어, 위빌 쓰리의 좀 단점만 얘기를 했어요. 이게 너무 유튜브 보니까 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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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밖에 없어가지고 어, 제가 요 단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한테 가장 크게 오는 단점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개별 프리셋이 안 된다. 어, 개별 프리셋 설정이 안 돼서 요거를 갖다가 내가 pan follow로 느리게 엄청 느리게 찍다가도 빠르게 찍어야 될 때, 갑자기 빠르게 돌려야 될 때, 그럴 때 어, 설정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여기 메뉴 들어가서 메뉴 들어가서 뭐 어드밴스드에 스피드, 팔로우 메뉴 들어가서 거기서 팬 속도를 따다다다다다다다 이 휠 굴려서 여기 있는 휠 굴려서 따다다다다다다 올리고 누르고 누르고 저장될 때까지 또 기다렸다가 그제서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메뉴 들어가서 어드밴스 들어가서 스피드 들어가서 팔로우 들어가서 여기서 또 팬을 어떻게 해요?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팬을 어떻게? 또 속도를 막 올려줘. 지금 빨라지는 거 보이세요? 제가 보니까 한 오십 정도 돼야 되거든요. 팬, 이 피오브이를 좀 괜찮게 쓰려면은. 지금 보이시죠? 피오브이 제대로 되는 거. 이렇게 하고서 저장하고 해야지 속도가 바뀐다는 거예요. 지금 괜찮아요. 지금 다시 해볼게요. 자, 중앙정렬 왔어요. 피오브이 돌죠. 이것도 그나마 천천, 엄청 천천히 돌리는 피오브이란 말이에요. 여기 지금 이 상태에서도 지금 보시면 보이시죠? 지금 피오브이 도는 거 도는 거 보이시죠? 그 저 최소 이 정도, 이 정도 속도는 돼야 그래도 우리가 적절하게 보는 그런 피오브이가 된단 말이에요. 어, 시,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어, 프리셋 설정이 지원이 안 된다. 그게 첫 번째, 저한테 가장 큰 단점이고요. 그 두 번째, 뭐 다른 뭐 소소한 단점들은 이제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그런 단점들이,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 댓글이 많이 달릴 것 같아요. 아니 너, 너는 무슨 그 가격에 무슨 뭐 그런 성능을 기대를 하냐 뭐 그런 식으로 댓글이 많이 달릴 것 같은데 그래요. 근데 뭐 가격을 생각하면은 솔직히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도 뭐 쓰는 데 있어서 문제가 생긴다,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사용을 좀 하면서 로닌도 써보고 얘도 써보면서 어, 요런 좀 디테일한 부분들이 좀 많이 부족하지 않나. 이 위빌이 가격이 아무리 싸다고 해도 전 당연히 프리셋 설정하는 거는 개별 프리셋 설정 당연히 될 줄 알았어요. 그냥 너무 당연시하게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안 된다는 게 좀 저한테 좀 치명적이네요. 그래서 아무튼 어, 단점만 한번 좀 짚어봤고요. 그래서 아마 그래도 이 친구 좀 잘 써보려 그래요. 그러니까 좀 쓸 수 있는 만큼 어, 짐벌로서 이제 역할을 못하는 건 아니니까 제가 이제 좀 잘 적응을 해서 좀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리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